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 140편 말씀입니다. 시편 140편 1절부터 5절 그리고 13절 말씀입니다. 혹시 여러분 성경책 가지고 계시거나 혹은 성경 앱이 있으셔도 같이 좀 피고 함께 말씀을 또 보기를 원합니다. 시편 140편 1절부터 5절 그리고 13절 말씀 우리 자막 보여주시고 우리가 처음부터 13절까지 우리 같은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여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없나요? 말씀이? 예, 5절과 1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지난주 시편 139편 말씀을 좀 뒤돌아보면 전능하신 하나님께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다윗이 기도할 때 그 기도의 제목이 이것을 해주십시오, 세상에 무엇을 해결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의 제목이 아니라 다윗은 내 마음을 살펴주십시오 하나님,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영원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영혼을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 손에 이끌려서 우리가 인도함을 받는 생애가 될 수 있도록 그런 기도가 날마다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길을 우리가 우리 지혜로 갈 수 없고 우리 힘으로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라는 이 말의 뜻은 그냥 방향만 가리키신다 그런 뜻이 아니라 우리를 갈 수 있도록 보호해 주시고 힘이 없는 우리를 손으로 잡아서 이끄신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길이 가장 우리에게 좋은 길임을 알지만 우리는 그 길을 갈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 나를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라는 기도가 우리에게는 꼭 필요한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봅니다. 벌써 시편 140편입니다. 이제 시편이 150편까지인데 이제 좀 있으면 우리가 1절 1편부터 지금까지 다 했네요. 아, 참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데 특별히 하나님, 내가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이 하나님, 악인들의 손에 내가 빠지지 않도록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우리도 원치 않아도 이 세상에서 악인들이 악인의 꾀로 또 악인의 악한 말로 우리와 싸우려고 끊임없이 함정을 파놓고 매일 모여서 그 일을 도모하고 있다. 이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누가 악인인가요? 그러면 도대체 누가 악인인가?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나에게 나쁜 짓을 하는 사람 혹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악인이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런 어려움이 나에게 문제가 있어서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죠. 그럴 때는 오히려 상대방에게 내가 그 사람을 힘들게 만드는 악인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이 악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악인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부인하며 또 더불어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께 반역적이고 더불어 누군가를 해치려고 하는 그런 악한 의도가 가득한 것입니다. 그게 악인이죠. 만약 요즘 여러분들 삶 속에서 이와 같이 여러분이 악인들 가운데 있다면은 악인들의 꾀와 악인들의 올무와 그런 속에 여러분이 있다면은 하나님이 전능하신 손으로 여러분들을 건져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는 이처럼 다윗도 이렇게 기도했는데 우리도 매일매일 하나님, 이러한 올무와 함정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악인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좀 보길 원하는 것은 우리와 이렇게 싸우려고 하는 악인들의 손에서 건져달라. 그러니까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는 일이란 도대체 어떤 일인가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기도할 때에 이 악인에 대해서 어떻게 기도하느냐? 늘 하나님께서 이 악인들을 심판해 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악인들에 대한 심판을 누구에게 맡기는 겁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말씀에 보면 9절과 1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돼 있죠. 자막에는 안 나오겠지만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성경책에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10절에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 깊은 웅덩이와 그들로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인들에 대한 그 심판을 누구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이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더불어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이렇게 기도하죠. 오늘 13절 말씀을 보니 13절 말씀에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나는 의인으로서, 뭐 의인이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의로운 사람인가요? 아니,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으로서 이런 환경 속에서 악인들이 나를 향하여 올무를 놓고 함정을 파고 나와 싸우려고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나는 언제나 주님의 이름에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택하신 당신의 백성으로서 이런 환경 속에서도 나는 주님 앞에 정직히 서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은 나와 싸우려 하는 그 악인들에 대해서 나는 그 악한 일에 대해 내가 보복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악으로 대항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자로 죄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죄치 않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악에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대항을 해야 되는가? 어떤 사람은 이 악한 일에 대하여 내가 해결하겠다라고 나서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면 그 사람의 모습이 똑같이 그 악인의 자리에 있게 되기도 합니다. 다윗은 지금 이 악인들의 꾀와 악인들의 손에서 내가 그들과 똑같이 악으로 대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을 보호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3,000명의 부대를 이끌고 엔디게 황무지로 쫓아갑니다. 근데 거기서 발견하지 못하고 혼자 동굴에 들어가 볼일을 보죠, 사울 왕이. 그런데 다윗과 그의 무리들이 바로 그 동굴 안에 있었습니다. 깜깜해서 보이지 않아요.
다윗의 그 부하들은 아, 옳거니 됐다. 이제 우리는 사울을 죽여서 우리가 목숨을 건지고 이제 우리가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아닌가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사울 왕을 해치지 않죠. 오히려 그냥 그의 옷자락을 살짝 잘라서 사울 왕이여, 당신은 나를 죽이려 하지만 나는 당신을 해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사울에게 알려줍니다. 사울 왕은 지금 나를 죽이려 하지만 난 똑같이 당신 앞에 악으로 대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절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러면 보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으면 뭔가 상황이 나아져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다윗과 이 일행이 사울 왕이 그 일로 인하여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도 몇 년 동안이나 사울 왕을 피하여 계속 도망다니게 됩니다. 나아지는 것이 없어요. 어쩌면은 다윗과 함께했던 그 사람들이 다윗이여, 왜 그때 사울을 죽이지 않아서 우리가 아직도 도망다니게 만듭니까? 라고 다윗을 원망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다윗은 아, 그때 내가 사울 왕을 죽이지 않아서 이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고생하고 있구나라고 마음이 안타까웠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확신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윗은 이 일에 있어서 악인들의 손에 내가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죠. 악인의 자리에 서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1편 1절과 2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뭐라고 하죠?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악인을요, 악으로 대한다면 똑같이 그 사람도 악인들의 꾀에 빠지는 자가 되며, 똑같이 그 사람은 악인들의 길에 서는 자가 되며, 똑같이 죄인들의 길에 서는 자가 되는 겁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자기 목숨을 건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 문제에서 내가 건짐을 받는 것보다 내가 악한 길에 빠지지 않아 하나님과 여전히 더 친밀한 관계를 갖는 것, 이것이 다윗에게 있어서는 훨씬 중요했던 겁니다. 수많은 순교자들이 나는 예수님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순교를 했던 이유도 내 목숨보다 더 중요했던 것은 내 사랑하는 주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 이것을 더 견딜 수 없었던 것입니다. 악인의 꾀에 빠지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우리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하나님의 율법, 그 말씀에는 이 악으로 대하는 자들에게 대하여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하나님은 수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중에 하나가 베드로전서 3장 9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 말씀을 함께 큰 소리로 읽어주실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욕을 욕으로 갚지 아니하며 오히려 복을 빌라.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며 이 일을 통하여 복을 이어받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요셉이요, 자기 형들이 자기를 어떻게 하려고 했습니까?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노예로 팔았습니다. 다시 만났을 때에 요셉은 그 형들을 악으로 갚지 않고 오히려 선한 행동으로 갚습니다. 흉년이 들어 굶어 죽게 된 그 형들을 다시 다 애굽으로 불러서 넉넉한 삶을 살게 해주죠. 예수님의 죽으심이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악에 대하여 선으로 대하신 사건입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너희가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악을 선으로 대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열매가 무엇인가요? 무슨 복을 얻습니까? 첫째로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여러분, 관계가 회복이 돼요. 예수님께서 악을 선으로 갚으셨기 때문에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중에 혹시 여러분을 악으로 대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분들에게 선으로 대해 보십시오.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말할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관계가 회복이 돼요. 두 번째로 악을 선으로 대할 때요, 어떻게? 우리 마음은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평강이 넘치는 거죠. 악을 만약에 악으로 대한다, 그럼 마음이요 아주 메마르게 됩니다. 분노가 쌓이게 됩니다. 뭔가 마음의 심령이 괴로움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거든요. 악을 선으로 대할 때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그렇게 기뻐하셔서 우리가 이상하게 마음의 평강을 얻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해보십시오. 계속해서 악을 선으로 대해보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여러분 한번 살펴보십시오. 세 번째로 우리가 악을 선으로 대할 때요, 우리가 그렇게 닮고 싶어하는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누가 악으로 대하는 자가 있다? 그래, 이때 나는 예수님을 닮아야지. 악을 선으로 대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겁니다. 네 번째로, 게다가 악을 선으로 대할 때 이 인내는요, 우리의 신앙을 아주 성숙하게, 놀라울 정도로 성숙하게 만들어갑니다. 야고보서 1장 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악으로 대하는 자들을 선으로 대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마음, 우리의 마음이 충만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악으로 선을 갚는 것, 이 악에 대하여 선으로 갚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승리의 방법입니다. 로마서 12장 21절 말씀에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뭐하라고 하죠? 이기라라고 하는 겁니다. 로마서 12장 21절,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기는 방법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우리가 이기는 방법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참 힘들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악으로 대하는 자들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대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가 있습니다. 주기도문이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기도로 이 일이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첫째로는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 아버지, 이 악에 대하여 내 마음의 분노나 악으로 대하지 아니하도록, 내 자신이 이런 악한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나를 보호해 달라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자꾸 감정이 나죠. 승이 나죠. 화가 나죠. 하나님, 그때마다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게 이 분한 감정을 지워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악을 선으로 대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 보십시오. 우리 마음에 계시는 성령님이 그 일을 이루시는 겁니다. 그 기적을 경험해 보십시오. 이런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의인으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도, 이렇게 억울한 세상 속에서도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는 자가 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가 악을 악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선으로 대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보호해 주실 겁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 이 일들이 가능할까요? 여러분, 거꾸로 악으로 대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가 되십시오. 예수님이 본을 보이셨죠. 마태복음 5장 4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원수를 어떻게 사랑합니까? 사랑할 능력이 우리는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할 때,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우리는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기도하십시오. 나를 악하게 대하는 자를 위하여 오히려 축복하고 기도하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이 본을 보이지 않으셨나요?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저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기도로, 기도로. 성도는 기도로 이기는 자들입니다. 아멘. 기도로 버티고, 기도로 이기고, 기도로 인내하고, 기도로 승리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기도로 이기라고, 악을 선으로 이기라고 말씀하셨으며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누군가 우리를 악으로 대하는 일들이 수도 없을 겁니다. 수도 없을 겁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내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이 악을 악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악을 선으로 대할 수 있도록 내 영혼을 보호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더불어 나에게 악으로 대하고 있는 그 무지하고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우리가 이것이 할 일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악에 대하여 우리가 똑같이 악에 빠지지 아니하고 악을 선으로 갚을 때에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이 승리하신 그 승리를 우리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놀라움을 맛보십시오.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얼굴은 그 사람들과 똑같이 악하게 일그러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얼굴은 예수님처럼 변하게 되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얼바인 중앙침례교회 모든 청년과 가족분들, 세상에서 악한 자들을 피할 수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때마다 오늘 말씀을 따라 기도로 하나님 내 영혼을 보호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기도로 악을 이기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의 마음을 내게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우리가 필요한 겁니다. 오늘 이 찬양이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내게 달라고. 우리 찬양단의 인도로 우리 같이 함께 고백하겠습니다.